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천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자전거를 한번 타러 왔습니다. 예, 너무, 너무
자전거 보이시나요? 뚜둥. 아, 엉덩이 아파. <laughs>
그동안 너무 운동을 안 한 것 같아서 어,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아, 날씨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이네요.
아, 날씨 보세요.
예.
햇빛 봐봐. 아, 자고 싶다. 그냥 누워서. 어.
어,
자, 지금 십 분 정도 달려왔는데 오늘 다 탔다.
네.
<laughs>
벌써 막 다리가 뻐근하다. 아, 씨, 늙었다.
자, 근데 어, 진짜 나와서 타니까 너무 좋네요. 어, 날씨도 좋고 또 이렇게 자전거 타니까 이 공기도 와 옆으로 지나가는 것이 아, 너무 좋습니다. 최고! 원래 하루 종일 한번 타볼라 했는데 어, 우리 수업 있으니까 그렇게는 안 되고 일단 가는 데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얘들아, 그 날씨 좋을 때 밖으로 나와. 집에 있지 말고 어,
그래, 피씨, 피씨방 그만 가고 우리 나중에 날 좋을 때 한번 타자.
한번 타자. 자전거 한번 쫙 한번 타는 것도 재밌겠다. 가봅시다.
고!
고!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자, 일단 조금 허벅지에 느낌이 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음, 땀도 조금씩 차기 시작했어요. 한 삼십 분 조금 이상 탔는데 운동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은데 일단 view가 너무 좋아서 뭐 딴 거 다 필요 없어. 음, view가 너무 좋고 어, 물속에서 물고기와 아, 또 각종 새들이 있어서 그 구경하느라 정말 끝까지 가도 되겠더라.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좋은 광경을 잘 보고 중간지점까지 와서 이렇게 점심 먹고 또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전거 진짜 오랜만에 탔는데 재밌네요. 재밌는데 힘들고 자전거 달리면서 바람을 맞으니까 기분이 상쾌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상쾌함이랄까. 아, 근데 이제 다시 온 만큼 가야 되니까 그건 좀 걱정이 되네요.
택시 부를까요?
어, 택시 좀 불러라. <laughs>
<laughs>
이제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갑니다. 출발.
Let's get it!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네, 오늘 원장님 어떠셨나요?
갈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어, 밥 먹고 다시 오는데 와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 허벅지 막 터질 것 같고. 예.
저희가 그 수성구 상동교, 어, 상동에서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경대교 정도까지 한번 쫙 갔다가 중간에 잠깐 뭐 이렇게 도시락으로 밥을 먹고 바로 이동을 해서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하여튼 코로나 이후에 저희들이 확실히 운동이 많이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사실 몸이 건강해야, 어, 저희들은 잘 가르칠 수가 있고 우리 학생들은 또, 어, 공부에도 더 집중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좀 더 운동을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꾸준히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에 뭐 한 두 번 정도?
<laughs> 딱 선을 그으시네요.
어, 어 그럼요. 아, 더 이상, 더 이상 못하지.
<laughs> 두 번 이상은 하지 않겠다. 아, 네.
아,
다양한 운동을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다양한 운동을 저희들이 같이 시도를 해보고 저희 학원의 원생들, 학생들하고도 같이 할 거고요. 앞으로 이런저런 운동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